서울중앙지법 파산 6부는 법정관리를 신청한 동양그룹 3개사에 대해 재산보전 처분과 함께 포괄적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내년도 예산안 세법 개정안을 포함해 국회에 계류된 법안들을 조속히 처리해달라고 밝혔습니다. 국세청은 상반기 대기업과 대재산가의 탈세 행위 377건을 조사해 7,438억 원을 추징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그룹이 휴대전화 생산기지인 베트남을 국가 차원의 첫 전략적 파트너로 선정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센 경제 현장의 임동석입니다. 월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9월 마지막 거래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코스피 지수 해외 악재 영향으로 3일 만에 하락하면서 2000선 아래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고병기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장 마감 시황부터 듣겠습니다.
네, 이날 코스피 지수는 기관과 개인의 매도세에 다시 2000선 아래로 내려앉았습니다. 30일 코스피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0.74% 내린 1996.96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난 주말 미국 증시는 재정협상 우려로 하락 마감한 가운데 국내 증시도 장 초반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를 보이며 약세로 출발했습니다. 이후 외국인은 매수세로 돌아서며 2000선을 회복하기도 했지만 기관이 매도세를 높이면서 지수는 1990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날 기관이 813억 원, 개인이 144억 원어치를 내다 팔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외국인은 1141억 원어치를 사들이며 24거래일째 순매수를 이어갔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운송장비와 증권, 은행, 기계, 건설업, 화학 등이 1% 이상 내렸습니다. 보험과 통신업은 올랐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LG화학이 3.1% 내렸고 현대모비스와 KB금융, 현대중공업, 현대차 등도 2%대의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삼성생명과 SK텔레콤은 상승했습니다. 또 두산과 LG생활건강, 현대글로비스 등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2.61포인트 오른 534.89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GS홈쇼핑과 파트론, 메디톡스, CJ올쇼핑 등이 상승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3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이 실적 장세에 대한 기대감은 좀 경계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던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네, 9월 들어 외국인의 순매수에 힘입어 유동성 장세가 10월 3, 4분기 어닝 시즌에 맞춰 실적 장세로 전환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발표되는 실적 추정치가 과대평가된 측면이 크다며 실적 장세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경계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추정치 하향 조정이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어 있다는 분석도 있지만 증시 상승이 촉매로 작용하기에는 실적 추정치 자체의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학균 대우증권 투자전략팀장은 올해 상장사들의 연간 순이익 추정치가 전년 대비 20.3% 증가이지만 상반기까지 실제 실적 확정치는 지난해 상반기 대비 10.7%나 감소했다며 3분기와 4분기의 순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6%나 늘어나야 당장 올해 추정치를 충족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올해뿐만 아니라 최근 몇 년간을 봐도 시장의 실적 전망 추정치는 실제 실적과 편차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융정보 제공업체인 FN가이드에 따르면 지난해 연초 증권사들이 전망한 12월 결산법인들의 작년 연간 순이익은 93조 8,764억 원이었지만 실제 확정 순이익은 68조 14억 원에 그쳤습니다. 실제 전망과 확정치가 27.56%나 차이가 난 것입니다. 올해 순이익 추정치 역시 연초에는 99조 2,213억 원이었지만 9월 30일 현재 79조 2,540억 원으로 16% 넘게 줄어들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 추정치 역시 33조에서 35조대로 예상하고 있지만 이 역시 과대평가됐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성준 NH투자증권 투자전략팀장은 추정치의 10% 내외의 조정이 필요하다며 10% 하향 조정을 가정할 경우에는 3, 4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는 지난해 3분기보다 소폭 증가하는 데 그치기 때문에 실적 장세 기대감이 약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봤습니다. 조 팀장은 또 약화된 실적 장세 기대감과 외국인 매수 탄력 둔화로 코스피가 2000포인트 중심의 박스권 흐름을 보일 것이라며 10월 주식시장은 다소 보수적 대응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부터 7일까지 이어지는 중국 국경절 앞두고 전기밥솥 업체인 리홈쿠첸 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리홈쿠첸은 30일 주식시장에서 전날보다 7.86% 오른 8,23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3거래일 연속 상승세입니다. 지난 27일 상한가를 기록한 리홈쿠첸은 이날 추가 상승하면서 장중 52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리홈쿠첸의 주가가 오른 것은 중국 국경절 연휴를 앞두고 중국 관광객들의 전기밥솥 수요 증가에 따른 실적 기대감 때문입니다.
증권업계에 따르면 한국을 방문하는 중국인 관광객은 백화점과 면세점 등에서 전기밥솥을 대량 구매하고 있습니다. 오두균 이트레이드 증권 연구원은 중국 소비자들의 생활 수준 향상에 따라 전기밥솥 시장이 고급화되고 있다며 이번 국경절 연휴 역시 중국인의 전기밥솥 구매가 상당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중국인 특수가 예년만 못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윤양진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국경절 연휴 기간 소비의 절대 규모는 작년보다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지만 무엇보다 더 의미가 있는 것은 소비의 증가 속도라며 올해 국경절에는 중국의 소비 지출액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이 작년의 15.0%보다 낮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증시 소식 고병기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서울중앙지법 파산 6부는 30일 법정관리를 신청한 동양그룹 3개사에 대해 재산 보전 처분과 함께 포괄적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동양과 동양레저, 동양인터내셔널은 법원의 허가 없이 재산을 처분하거나 채무를 변제할 수 없으며 채권자들 역시 이들 회사를 상대로 가압류와 가처분, 강제집행이 금지됩니다. 재판부는 10월 2일 3개사 대표이사들을 불러 대표자 신문을 하고 회생 절차 개시 요건에 해당하는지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개시 요건이 인정되면 채권 조사와 기업 가치 평가, 회생 계획안 제출 등 후속 절차를 최대한 빨리 진행할 계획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내년도 예산안과 세법 개정안을 포함해 국회에 계류된 경제 활성화와 민생 안정을 위한 법안들을 조속히 처리해 줄 것을 당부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30일 청와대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정부는 정책 개발과 집행에, 기업은 투자에, 국회는 입법 활동에 최선을 다해 경제 활성화가 조기에 이뤄질 수 있도록 각자의 영역에서 모두 최선을 다했으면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정부가 4.2 부동산 대책과 8.28 전월세 대책에 관련해 지방세법 등 9개 법안을 국회에 제출했는데 아직도 통과되지 못해 효과를 못 거두고 있다면서 법안들이 하루빨리 통과돼 서민층의 주거 부담을 덜어줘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박 대통령은 특히 탈세는 대한민국 공동체에 해를 끼치는 것으로 본인만 잘 살겠다는 지극히 이기적인 행위인 만큼 뿌리를 뽑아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세청은 올해 상반기 대기업과 대재산가의 탈세행위 377건을 조사해 7,438억 원을 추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국세청이 2008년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추징한 금액은 4조 9,743억 원에 달합니다.
국세청은 대규모 분식회계와 차명재산 운용, 조세회피처에 설립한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 세금 없는 부의 대물림 등 고의적이고 반사회적인 탈루 수법을 확인했습니다. 국세청은 최근 사회적 영향력이 큰 대기업이 변칙적 수법으로 수천억 원대의 탈세를 한 사례가 적발돼 관련 세금을 추징하고 법에 따라 엄정하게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소득 탈루 혐의가 상당한 경우 관련인과 기업에 대한 동시조사는 물론이고 금융거래 확인 등을 통해 탈루 소득을 끝까지 추적하고 일정 규모 이상의 대재산가에 대해서는 재산 변동 내역을 항상 집중 관리할 예정입니다. 삼성그룹이 휴대전화 생산기지인 베트남을 국가 차원의 첫 전략적 파트너로 선정해 경제개발 모델을 제시하고 관계사들의 핵심 역량을 패키지 형태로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정연주 삼성물산 부회장을 단장으로 하는 삼성 대표단은 30일 하노이를 방문해 베트남 고위 관리들과 만나 동반 성장 등 협력 방안을 협의했습니다. 협력 대상 사업에는 전력과 도시개발, 공항, 조선 등이 포함됐으며 우선 베트남 정부가 추진 중인 1200메가와트급 규모의 석탄 화력 발전소 건설과 운영사업 참여 방안이 구체화될 전망입니다. 네, 삼성의 브랜드 가치가 세계 8위로 올라서고 현대차는 43위로 10계단이나 껑충 뛰었습니다. 30일 세계적인 브랜드 컨설팅 그룹인 인터브랜드가 발표한 세계 100대 브랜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삼성의 브랜드 자산 가치는 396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20% 증가하며 순위도 한 단계 상승해 8위를 차지했습니다. 현대차는 90억 달러의 브랜드 가치를 기록해 지난해보다 순위가 10계단 상승하며 43위에 올랐고 기아차도 47억 달러의 브랜드 가치를 기록하며 83위에 올랐습니다. 애플은 983억 달러로 1위, 구글이 933억 달러로 2위, 코카콜라는 792억 달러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한전이 10월 13일부터 17일까지 대구에서 열리는 2013 대구 세계에너지 총회 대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번 총회는 세계 100여 개국의 에너지기업 사장과 전문가, 정부 인사 등 3천여 명이 참가하는 에너지 분야 올림픽입니다. 한전은 대구 세계에너지 총회가 대구와 한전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기회인 만큼 행사 성공을 위해 빈틈이 없도록 할 방침입니다. 2013 대구 세계에너지 총회 조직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한익 한국전력 사장은 셰일가스와 원자력, 신재생에너지 등과 관련한 세계 에너지 산업의 판도 변화와 트렌드를 읽을 수 있는 중요한 총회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대구 경북연구원은 대구총회의 직간접적인 경제 파급 효과가 4,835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네, 최근 백화점에 가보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 상반기만 해도 백화점에 가면은 좀 썰렁했습니다. 오히려 판매 직원들이 손님보다 더 많은 경우도 있어서 괜히 이게 돌아다니기가 좀 무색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여름 의류 판매 호조뿐 아니라 벌써부터 서늘해진 날씨에 겨울 의류를 사려는 고객들로 상당히 좀 백화점이 붐비고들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기대감이 유통업계 안팎에서 크다고 하는데요. 자, 서울경제신문의 정영헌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여름부터 백화점을 찾는 고객들의 발길이 상당히 늘고 있다고 하는데, 자, 현장을 자주 찾아가시니까 보다 더 현실적으로 잘 아실 것 같습니다. 현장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제가 느끼기에도 소비 분위기가 다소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지난달 명동 롯데백화점에서 열렸던 명품 행사장에서 그런 분위기를 처음 느꼈는데요. 당시 여러 매대 앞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물건을 둘러보기도 힘들 정도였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의류기획 행사장에서 겨울 패딩을 미리 장만하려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옷을 입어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체감 분위기는 정부와 관련 업체들이 내놓는 숫자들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백화점 의류 매출은 8월과 9월 두 달 연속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남성복의 판매량이 어떻던가요?
맞습니다. 의류 중에서도 남성 의류는 불황기에 지출을 줄이는 대표적인 상품입니다. 그런데 이런 남성 의류 매출이 지난 8월 5.6% 정도 늘어났습니다. 지난해 12월 이후 가장 큰 폭의 증가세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성복은 이달 들어서도 롯데에서 9.8, 현대와 신세계에서 각각 9%, 7.9% 증가하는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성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황기엔 정장 구입 수요가 크게 감소하는데요. 이 때문에 올 들어 지난 7월까지 백화점 여성 정장은 계속 역신장을 거듭했습니다. 하지만 8월 들어 1.5%나 매출이 늘어나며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섰고 이달 들어서도 부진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모습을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백화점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의류 판매가 이렇게 늘고 있다면 아무래도 전체 매출도 상당 부분 개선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상품들의 판매 동향은 어떻습니까?
그동안 백화점 업계에서는 패션이 살아나야 전체 업황 분위기가 좋아진다면서 백화점 대표가 직접 팔을 걷고 패션 살리기에 앞장서기도 했는데요. 그런 업체들의 노력이 소비심리 회복과 맞물리면서 전체 매출도 회복되고 있습니다. 롯데, 현대, 신세계 등 백화점 3사의 8월 전체 매출은 기존점 기준으로 각각 11.5, 11.2, 4.3% 성장했습니다. 9월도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의류뿐만 아니라 화장품이나 액세서리, 아웃도어 같은 상품도 매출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신세계의 경우 화장품이 9.6%, 보석과 시계가 16.6% 정도 매출이 늘었는데요. 화장품이나 보석, 시계는 생활 필수품이 아니라 추가 소비 대상이라는 점에서 이 같은 성장세가 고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산층의 소비 회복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좋은 분위기가 4분기에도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일단 업계 관계자들은 현재 분위기 유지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계속 가져가려고 패딩이나 모피, 아웃도어 같은 겨울 의류 기획전 행사도 업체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한 상황이고요. 특히 10월에는 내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정기 세일뿐만 아니라 중국 국경절 연휴 기간이 겹치면서 백화점을 찾는 고객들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올겨울은 예년보다 일찍 시작해서 오래 지속될 것으로 예보된 만큼 백화점 업체들은 아무래도 구매 단가가 높은 겨울 의류 판매가 호조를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생활산업부의 정영헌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동차 튜닝의 산업화가 본격화됩니다. 30일 자동차 업계에 따르면 자동차 튜닝과 정비, 모터스포츠, 중고차, 이륜차 분야의 법인체 대표들과 대학의 자동차 관련 학과 교수 등 200여 명이 모여 한국자동차 튜닝 산업협회를 발족시켰습니다. 협회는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법인으로 협회장은 김필수 대림대 교수가 맡았습니다. 김 교수는 국내 자동차 산업은 세계적인 규모와 품질로 성장했지만 이를 업그레이드시키는 튜닝 산업은 아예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튜닝 산업협회는 자동차 튜닝과 관련한 평가 및 인증 사업, 튜닝 부품 개발 지원 등 튜닝 산업의 기반을 조성하는 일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지난달 외국인이 한국에서 지출한 관광 수입이 급감하면서 관광수지 적자가 크게 불어나고 있습니다. 8월 관광수지는 5억 1,240만 달러 적자를 기록해 지난해 8월 2억 3,490만 달러에 비해 적자폭이 2배 이상으로 커졌습니다. 올해 들어 8월까지 관광수지 적자는 27억 5,770만 달러로 지난해 동기 7억 4,230만 달러의 3.7배로 늘어났습니다. 올해 들어 8월까지 국내를 찾은 외래 관광객은 809만여 명으로 지난해 대비 8.6% 늘었으나 관광 수입은 89억 달러로 전년보다 7% 줄었습니다. 외국인이 지출한 1인당 관광 수입은 782달러로 2010년 9월 이후 처음으로 1,000달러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관광수지는 지난해 6월 적자로 돌아선 뒤 15개월째 마이너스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센 경제 현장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